있겠습니다. 자, 수상자는 송영길 푸른아시아 상임고문님이십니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송영길 푸른아시아 상임, 상임고문님.
와,
자, 귀하께서는 귀하께서는 학창시절부터 구, 군부 독재에 맞서 민주화 운동을 이끌었고 노동 현장에서 인권 변호사로 활동하며 사회적 약자와 함께해왔습니다. 정계활동 중에도 세비의 일부를 꾸준히 기부하며 민생정치와 북방 외교에 헌신하셨습니다. 또한 코로나십구 백신 피해가족협의회 집회에 지속적으로 참여해 피해자들의 목소리를 대변하고 특별법 제정을 이끄는 등 억울한 이들의 권리 회복에도 앞장서 오셨습니다.
사진 찍어, 사진, 사진.
특히 지난해 십이월에는 민주주의 위기 상황에서 단호한 연설로 현장 질서를 지켜내는 등 세계인권선언 정신을 실천해 오셨기에 귀하의 공로를 높이 기려 이천이십오 년 올해의 인권활동가로 선정 이 상을 드립니다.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사단법인 한국인권교육원 이사장 위인배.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와, 축하드립니다.
자, 부상이 있습니다, 여러분.
부상, 어, 어, 부상.
네, 부상. 네.
차 한 대. 어,
네, 여러분 큰 박수 부탁드리고, 자, 사진 촬영, 기념 사진 촬영할 거예요. 앞에도 좀 봐-, 봐주십시오. 기념 촬영 지금 얼른 사진 찍으십시오.
부상은 아파트 하나.
자, 이사장님께서 지금 다음 일정 빨리 가셔야 돼서 사진 얼른 찍고 내려가시겠습니다. 자, 사진 촬영하실 분 얼른 오세요, 오세요. 네, 사진 촬영. 자, 지인들이 많이 오신 것 같아요.
예, 이야, 꽃이 겁나네, 겁나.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자, 사진 촬영하시고, 자, 사진 촬영하실 분.
야,
네. 자, 사진 촬영하시겠습니다.
예, 사진 찍어, 사진 찍어.
네, 잠시만요. 다시 한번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네, 축하드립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립니다.
축하드립니다. 예, 마이크, 어, 여기 수상소감.
감사합니다. 이렇게 귀한 상을 받게 될 줄 꿈에도 생각 못했는데 참 부끄럽기도 하고, 사실 이번에 십이월 삼일 내란을 시기를 막아낸 것은 전체 우리 국민들의 힘이었고, 이재명 대통령께서 말씀한 대로 전체 우리 대한민국 국민이 노벨상을 받아야 될 게 아니냐 이런 평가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도 예, 우리 오일팔 광주 시민의 그 항쟁의 그 결과와 교훈이 이번 십이삼 내란을 막아내는 원동력이었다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저는 그, 그날 십이월 삼일 날 아침에 그 백은종 씨가 하는 서울의 방송, 방송국을 압수수색에 들어가기 시작했습니다.
예,
그리고 전화가 왔는데 최재영 목사님 오피스텔이 압수수색 중이라는 전화를 받고, 제가 변호사로 제가 아직 변호인 자격이 있기 때문에 좀 입회를 해달라 그래서 제가, 어, 서울의 방송으로 먼저 뛰어갔더니 그 이명수 기자를 만났어요. 거기 막 지금 김건희 씨와의 녹취록 이런 것들을 다 뺏어가려고 그거를 막 뒤지고 있었다는 거죠. 그리고 최재영 목사님 오피스텔 바로 건너편에 있었는데 방이 조그맣더라고요.
이야, 이거 뭐 어때?
그 최재영 목사님이 저하고 같은 동갑 또래인데 지금 사모님과 애들도 지금 삼 년째 출국 금지가 돼서 가지도 못하고 그 좁은 방에, 그 교도소 꼭 독방 정도 크기예요.
아하.
거기서 라면 끓여 먹고 살고 있어요. 너무 마음이 아팠는데 그 이제 압수수색을 제가 이제 옆에서 변호인으로 참관을 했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이 윤석열 씨가 재판정에서 계속 자기가 무슨 뭐 좌익 세력 척결을 위해서 막 극우 이데올로기로 마치 에, 계엄령을 발동한 것처럼 치장을 하고 있는데, 그것도 말이 안 되는 이야기지만 그것조차가 아니라 실제로는 김건희 범죄 행위가 발각될 것 같으니까 그걸 막으려고 하는 정말 그 극우 이데올로기도 안 되는 수준의 범죄 방어용 그 계엄령이었다는 것이 드러날까 봐 지금 막고 있지만 드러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 맞, 맞습니다. 음,
그래서 저는 이제 오후에 서울경찰청에 최재영 목사가 가셔가지고 거기서 포렌식을 한다고 나보다 와주라 그래서 포렌식 참관을 하고 있었어요.
아하,
그런데 저녁에 계엄령 메시지가 뜨더라고요.
아하.
뜨자마자 장난인가 보다 진짜다 싶어서 제 아내가 저를 이제 차를 태워줬는데, 아내가 처음에 빨리 강화도로 도망가든지 또 도망가자. 그래서 집에 가면 아마 체포되기가 쉽거다 싶어서 나는 무조건 국회로 가야 된다 지금.
도망가야 돼. 아, 역시, 역시.
무조건 제 감각으로 국회로 가져와서 갔더니 그때 와서도 아무도 안 잡더라고요. 그냥, 그냥 제 아내 차 타고 그냥 들어갔습니다. 아마 제가 제일 빨리 왔을 거예요. 하면서 박찬대 원내대표한테 전화했더니 빨리 소집해라 했더니 지금 그래서 하고 있다 그러고 박선원 의원, 유동수 의원 막 의원들 되는 대로 전화를 했습니다.
아하, 아,
다 오고 있다 그러더라고요. 빨리빨리 와서 담 넘어서 돌아라. 들어와서 기다렸고 제 아내는 이제 저는 이제 계엄령이 막 그때 헬기가 돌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겁이 나서 팔십 년 오월이 생각나고 제 아내는 불을 끄고 나중에 다 체포될 걸로 저는 생각하고 제 아내는 차 시트를 밑에 그 엎드려 숨어 있으라고 이제 놔두고 저 혼자 나가서 이제 막 그 후문 쪽으로 이제 그 칠공칠 부대가 쏟아져 들어와서 어, 그 막기 위해 뛰어갔습니다.
아,
다, 다 모두 그때 죽음의 공포를 느끼고 그랬을 텐데, 저는 아시다시피 윤상원 선배님이 제 광주 북성중학교 선배입니다.
아, 음,
마지막 팔십 년 오월 광주 도청을 지키지 못했던 부채를 안고 있는 우리들로서는 아, 죽으려면 죽자, 이제 살 만큼 살았다 이런 생각으로 이제 군인들한테 갔는데, 군인들이 너무 앳돼 보이고 무섭게 보이는 게 아니라 저도 나이가 들어서 그런지 다 우리 아들처럼 보여서 제가 가장 걱정했던 건 그겁니다. 이 불순분자들을 숨겨놔가지고 이놈들이 만약 계엄군들을 칼로 찌르거나 위해를 가해서 뭘 던지거나 그래가지고 피를 흘리게 만들어 흥분한 젊은 군인들이 예, 총을 혹시라도 발사를 한다 이렇게 해서 피해가 나면 안 되는 거잖아요.
음, 아,
지금 오일팔도 발사 책임을 계속 전두환이나 일당들은 자위권의 발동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즉 계엄군에 대해 광주 시민들이 먼저 공격을 했기 때문에 자위권 발동으로 발사를 했다 이렇게 합리하고 있, 있는 것처럼 이 계엄군들이 총기 발사에 그런 빌미를 주는 행위를 누가 하지 않을까. 그래서 얘들이 저는 이제 여러분들은 우리 대한민국을 지키는 중요한 간성이다. 우리 아들처럼 이렇게 따둑거리고 흥분하지 않도록 지금 계엄 지금 해제 결의를 국회의원들이 표결할 테니까 기다려라 이 사람들아. 왜 거기를 깨고 들어가려고 그러냐. 이 말이 좀 설득력이 있었다 그래요. 나중에 제가 김종대 의원한테 들어보니까 김종대 의원이 지금 내란 관련 책을 쓰고 있습니다. 다 인터뷰를 해서 아마 제일 정확한 책이 나올 거라고 보는데 그때 그 김형기 중령을 인터뷰하다가 저한테 김종대 의원이 전화가 왔더라고요. 그래서 김형기 중령하고도 통화를 했습니다. 그때 대표님의 연설이 가슴에 파고들었다라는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나마 조금이나 도움이 됐는가 싶었는데 사실 그때는 엠비씨, 케이비에스가 송영길은 투명인간 취급해서 아예 찍지를 않더라고요. 저 활동. 옆에 있으면도 안 찍어요. 근데 유튜브로 찍은 게 그나마 김종대 전 의원이 또, 어, 특검 피신 조서에서 확인되고 그래서 이게 알려져서 또 이것을 또 귀하게 평가를 해서 이렇게 상을 주신 거에 대해서 감사를 드립니다. 다 모든 우리 시민들이 다 주인공이었는데 굳이 이것을 한 것은 앞으로 이렇게 더 열심히 해라라는 격려로 생각이 들고요. 그때 우리가 이걸 막아낸 게 얼마나 다행스러운 일인지 정말 생각이 듭니다. 우리 소중한 우리 군인, 우리 아들, 딸들이 이 반란군의 손에 이용돼서 국가를 위해 지키라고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군복무로 보내놨더니 이런 짓을 하는 일이 정말 그 얼마나 기가 막힐 일입니까? 다행히 애국적 군인들이 그래도 그 명령에 불복종하고 해태를 해서 이런 피해 사태가 없은 게 너무 다행이고, 이번 기회로 비온뒤에 땅 붙듯이 우리 민주주의가 더욱더 강화돼서 어, 지금 미국 민주주의가 위기에 빠져 있는데 대한민국이 오히려 세계 민주주의를 선도하는 그 나라, 우리 김구 주석이 꿈꿨던 한없이 아름다운 그 문화의 힘을 갖는 나라로 발전해 가기를 간절히 바라는 마음이고, 위인백 이사장님과 우리 모든 광주 어르신들 부족한 저에게 상을 주신 것 다시 한번 영광으로 생각하고 더욱더 매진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자, 여러분 송영길 푸른아시아 상임 고문님께 대단히 축하의 박수 다시 한번.